자, 우리 문제가 있고 해결이 있죠. 또 우리 무능력이 있고 능력이 있죠. 자, 오늘은 최면을 건다, 그죠? 또는 뭐 최면에 뭐 빠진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최면. 자, 최면. 또 이제 뭐가 있어요? 수면, 그죠? 또 뭐 숙면, 어? 또 뭐가 있어요? 불면, 그죠? 자, 오늘 이제 최면. 자, 최면은 어디에 들어가요? 문제요, 해결해요? 최면. <laughs> 자, 우리 수면, 그죠? 수면. 잠 자야죠? 잠 안 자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잠 자야 돼요, 그죠? 또 이제 숙면이죠. 숙면. 음? 음? 자, 오늘 이제 최면. 최면은 이제 문제에 들어가죠. 문제. 최면에 문제에 들어가요. 최면에 걸린 거예요. 어? 자, 요거 뭐야? 자, 요거 뭐야? 수? 어? 이제 뭐야? 어? 잠이죠, 잠. 어? 또는 졸음이죠, 졸음. 응? 즉 꽃이 피기도 하지만 어때요? 꽃이 오므라들죠? 그렇게. 꽃이 오므라지는 모양이에요. 오므러지는 모양이에요. 수라고 그래요. 이렇게 꽃이 오므러지듯이 잠을 이루어야 돼요. 즉 잠을 어떻게 해요? 이루어야 돼. 이루. 응? 이 잠 입장에서는 꼭 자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자야 돼요. 그리고 음식을 먹어야죠. 그런 식으로 잠을 뭐야? 이루어야 뭐야? 잠 입장에서 모두 이룬 거예요. 잠을 못 자면 못 이룬 거예요. <laughs> 잠을 이룬다 그러죠? 잠을 이룬다 그러죠. 자, 이게 해결해요. 또는 이제 어떻게 자야 돼요? 어떻게 자야 돼? 응? 어떻게 자야 돼요?
푹 자야 되겠어요.
깊이 자야 돼, 깊이.
깊이.
죽음같이. 응? 죽음같이 깊이 잘 수 있어야 돼요.
깊이 못 자면 뭐예요? 무능력이에요. 깊이 자야 돼. 그러니까 최면이나 또 이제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이제 불면, 잠을 못 이뤄요. 잠을 못 이루어. 요거는 재촉을 한 거야, 재촉. 어? 자, 이따가. 자, 요거 이제 이렇게 깊이 잘 수 있어요. 숙면을 또 이루어야 돼, 숙면. 어? 깊이 잘 수 있다는 건 뭐예요? 열매로 얘기하면 뭐예요? 어? 익은 거야, 익은 거. 익다. 어? 여물다. 곡식이 여물다 그러죠? 또 뭐야? 과일이 무르익다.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익고 여물고 무르익듯이 깊이 잠을 잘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해결이야. 근데 어떤 다른 의도로, 어떤 의도, 암시죠, 암시. 어? 암시를 줘서 이제 최면을 걸면, 이건 이제 <laughs> 문제죠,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자, 이제 수면은 요렇고, 이제 숙면은 요래요. 요게 이룬 거죠. 요게 이룬 거예요. 해결한 거예요. 해결. 뭘로? 이런 능력으로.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걸린 거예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건 잠이고, 요건 뭐 채는 거야? 채가 뭐야? 어떻게 했다는 거야? 어? 재촉했다. 그러면 재촉했다. 재촉했다. 우리가 수명을 재촉했다 그러죠? <laughs> 재촉하는 건 뭐야? 무능력이죠? 재촉해. 어? 뭔가 느긋해야 되는데, 막 재촉을 해. 어? 즉 뭐야? 막 독촉을 해. 독촉. 독촉하다. 불안하죠? 독촉하는 거야. 또 뭐야? 막 조르는 거야. 조르는 거. 조른 거. 막 졸라. 빨리빨리 하라고 졸라. 어? 잠자라고 막 조르는 거야. 이게 유도하는 거야. 이렇게. 어? 뭐야? 부추기는 거야. 부추기다. 응? 부추기는 거야. 어? 또는 막 다그쳐. 다그치는 거야. 어떤 방법으로요? 어? 암시라는 뭐야? 인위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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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아니고, 자연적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잠은 어때요? 자연적으로 스르르 잠이 들어야죠? 잠이 깨듯이. 잠이 깨듯이 이렇게 잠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걸 막 암시를 통해서 이렇게 재촉하는 거죠. 어? 무능력에 들어가. 무능력. 인위적으로 하는 거예요. 인위적. 자연적인 게 아니고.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 할게요. 자, 불면은 다음 시간에. 자, 오늘 최면이니까 최면이 문제다. 최면은 문제가 생겨요. 어? 뭐에? 여기에 문제가 생겨요. <laughs> 잠을 건강하게 잘 자야 되는데 건강치가 않게 된다 그 말이에요. 어?
즉, 최면은 뭐예요? 어떤 무능력이에요? 인위적이면서 인위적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스스로 하게 하다, 스스로 하게 함이 능력인데, 요건 뭐야? 인위적으로 이끌어낸 거야. 이끌어낸 거. 이끌어낸. 즉, 유도한 거야. 유도. 유도. 또는 유치하다 그래. 유치. 즉, 뭐야? 꿰는 거야. 꿰다. 꿰다. 꼬신다 그래. 꼬신다. 꿰은 거야. 꿰은 거. 또, 상대방은 꿰매, 어떻게 해요? 꿰매, 어떻게 한 거야? 넘어가게 된 거야. 넘어가게 된 거야. <laughs> 의지력이 약하고, 의지가 있는 분들, 이분들은 의지력, 의지 있는 분들은 최면에 안 걸려요. 근데 이제 의지가 없는 분들, 비의지겠죠? 의지가 없는 분들은 이제 무능력이라 최면에 잘 걸리죠. <laughs> 이제 최면을 하고 안 하고 자유예요. 자유인데 문제다. 문제다. 요게 해결이다. 요런 무능력 때문에 이제 최면에 이제 걸리는 거예요. 이해갔죠? 잠을 이루어야 돼. 잠을. 어? 즉 의존하는 거죠. 의존. 의존해서 최면에 걸리는 거예요. 의존. 스스로가 아니고, 스스로가 아니고. 이런 능력을 이제 키워야 돼요. 어떤 능력을 키워야 돼요? 어떤 능력이 있어야 최면에 안 걸려요? 어떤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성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성. 이성이 뭐죠? 이성. 내가 판단해서 내가 합리적으로, 내가 합리적으로. 어? 여기 합리적이죠? 잠을 안 자면 죽는구나. 근데 잠에 막 잠을 자라고 막 독촉을 해. 더 잠을 못 자죠? 요건 잠든 게 아니라 뭐야? 잠든 게 아니고 뭐야? 잠에 가까운 상태야. 가까운 상태. 요건 잠 자체고, 네? 요거는 잠을 이룬 자체예요. 잠을 이룬 자체예요. 근데 요거는 잠을 이룬 게 아니라 못 이뤘어. 가까운 거야. 가까운 거. 잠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덜 익은 거야. 열매를 덜 익은 거야. 덜 익은 거. 어? 설 익은 거야. 설. 설잠이죠. 설잠. 쉽게 말하면 설잠. <laughs> 예, 그죠? 자, 이성 능력을 이제 키워야 돼요. 즉 잠을 잘 자는 분들, 어? 그런 분들과 집단 이성 능력을 키워야 돼요. 즉 의지, 합리적이죠. 합리적. 의지가 있는 거야. 내가 내 뜻대로 하는 거야. 내 뜻대로. 자고 싶을 때 자고, 그죠? 깨고 싶을 때 깨고, 이렇게. 그러니까 걸리는 게 아니라 볼뿌리에 걸린 거죠. 응? 즉 뭐야? 사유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 사유하는 능력. 사유가 뭐죠?
어? 생각을 깊이 하는 거야. 생각을 깊이 하는 거야. 생각을 깊이 해야 돼. 내가 지금 잘 땐가 깰 땐가. 뭐야? 최면에 걸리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잘 땐가 아니면 깨어 있을 땐가 이렇게. 어? 그게 이제 사유하는 거야. 내가 지금 공부할 땐가 뭐 일할 땐가, 그죠? 내가 뭘 해야 하는구나 이런 걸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건 남한테 의존하는 거죠. 남한테. 그 유도에 빠져. 암시에 빠지고. 그렇죠? 물에 빠진 거랑 같아요. 자, 그러면서 뭐가 있어야 돼요? 이거냐 저거냐 식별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요거는 자는 건지 깬 건지도 몰라요. 그 경계가 없죠. 즉 열매인지 열매를 지금 먹어야 될 때인지 아직 더 기다려야 될 때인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열매가 익었구나, 먹자. 그지? 식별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식별하는 능력, 즉 판단 능력이겠죠. 판단 능력이 부족한 거예요. 응? 또 인식하는 능력이 부족해요. 인식. 인식이 뭐죠? 뭘 사물을 받아보고 A냐 B냐를 이렇게 가르는 거야. 구별하는 거죠. 구별. 구별 능력이 있어야 돼요. 구별 능력. 자, 요게 바로 스스로죠. 요게 바로 능력이에요. 능력. 어떤 집단. 요런 사회를 이루는 뭐야? 능력이 모여서 요런 무능력에 안 빠지죠. 요런 무능력에 안 빠져요. 무능력에. 무능력에 안 빠지면서 요런 문제가 뭐야? 가치가 없죠. 가치가 없죠. 잠을 자야 무한 가치가 오는 거예요. 무한 가치. 요건 뭐예요? 무가치죠? 가치가 아무런 게 없어요. 어떤 다른 의도가 있는 거죠. 의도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요거는 뜻을 이루죠. 요거는 뜻을 이루어요. 어떤 뜻을 이루어요? 깊이 잠을 자는. 깊이 잠을 자야 또 뭐야? 깨서 왕성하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게 불가능하죠. 왜? 여기에 걸려 있어. <laughs> 즉 스스로의 뭐야? 꿰매에 빠진 거예요. 꿰매. 에? 미혹이죠. 미혹. 유혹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최면은 요 최가 문제죠. 요게 빠져야 돼. 요게 빠져야 돼. 요 면만 있어야 돼. 면. 어? 수면이나 뭐야? 숙면을 이루어야 돼. 자, 이제 그런 불면도 없고 최면도, 그죠? 왜 이걸 할 필요가 없죠? 무능력인데 이런 능력을 키워야 되겠죠? 이런 능력 있는 이성 능력, 생각하는 우리 사유하는 인간은 뭐예요? 사유하는 동물이죠? 사유해야 돼. 이 사회성을 이루어야 돼요. 잠을 이룰 때는 아주 깊이 이루고 또 깨서는 그야말로 뭐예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그런 이제 사회를 열어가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이 불면도 없어지고 최면도 <laughs> 판단은 여러분한테 맡겨요. 예, 그렇죠? 그런 잠을 아주 잘 이루는, 아주 곱게 잘 잔다 그러죠? 그런 사회가 열렸습니다.